아유, 우리 윤정이가 매일매일 이렇게 설거지 하니까 아주 너무 편하네요. <laughs> 밥은 못해요, 근데. 잘 할 줄 모르고 제가 <laughs> 안 가르쳤어요. 원래 딸은 공주가처럼, 공주가처럼 예쁘게 키워야 돼요, 여러분. 아시죠? <clears throat> 따님 있으신 분들은요, 공주가처럼 예쁘게 키워야 돼.
그래서 민호가 뭐라 하는지 알아? 네가 엄마 그래서 민호가 뭐라 하는지 알아 저번에?
뭐래?
네가 오 년을 키우니까 싸가지가 없는 거래.
<laughs>
네가 그래서 싸가지가 없는 거.
헤모힘 드세요, 여러분들. 면역 올려줍니다. 어, 피를 만들어주고, 여러분들 건강관리할 때는 굉장히 중요한 헤모힘 드셔야 돼. 음, 꼭 챙겨 드시고, 피를 만들어주고, 건강해지고, 면역만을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애터미 헤모힘 문의 팅매주시고요. 자, 우리 딸은요, 계속할게요. 아들이나 딸이나 잘 키워야 되는데, 너무 공주가처럼 키웠더니 밥은 못하지만, 그래도 청소하고 빨래하고 설거지하고 시장 봐주고 맛있는 거 골고루 사다가 엄마 먹이고, 진짜 딸내미 안 낳았으면 나 진짜 엄청 후회할 뻔했어요. 로또야하고 잘라 그러나 봐 얘. 아유, 정말 딸내미를 보면서 뿌듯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죄송, 저, 아유, 또 말하면 좀 거시기 한데 제가 또 혼자 키웠어요. <laughs> 제가 혼자 한 십오 년 정도 키워가지고 아이들이 또 엄마 고마운 거 알고 또 참 금방 또 이렇게 애들이 성숙해지고, 음. 아우, 갑자기 말하니까 또 찡하네요. 눈물 많은 여자, 매력 있는 여자, 당당한 여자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먹방녀 유튜버 먹방녀 박유미 구독하시면 돼요. 먹방녀 박유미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윤정이, 민우, 우리 아들과 딸이랑 예쁘게 사는 모습 영상 주구장창 올려드리겠습니다. 예쁘게 살겠습니다. 열심히 방송하겠습니다. 필수! 손 한번 흔들어줘, 민-, 윤정아. 아이고. 윤정아, 손 한번 흔들어 주셔요. 네, 한번 뒤로 돌아보아 주세요. 네, 궁뎅이, 저 똥구멍, 똥구멍 엄청 씹혔어요. <laughs> 어, 청소는 잘해요, 우리 딸이. 예쁘죠? 스물세 살 됐어요, 스물세 살. 어, 스물세 살 됐는데, 이뻐 죽겠습니다. 보기만 해도 웃음이 나오고 너무 행복해요. 여러분 행복한 시간 되시고, 여러분들도 즐거운 가족, 아, 가족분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맛있는 거 초이스하셔 드시고, 맛있는 거 드시고 많이 웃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박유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하트 눌러주시고 fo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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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follow 이빠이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뿅!